케이비오 신인 드래프트 특별 라이브 어, 예고를 해드릴게요. 기자와 구단의 시선으로 보는 신인 드래프트 한 시 반부터 준비를 해서 이날은 이제 라이브 실황을 여러분과 함께 보면서 각 구단의 향후의 전략과 방향 이런 것들을 좀 아, 생각해보는 순서를 좀 가져볼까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날은 매머드급 아, 게스트와 저희 방송을 보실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네. 네.
다음 주제로 넘어가죠. 예, 지난 잠실, 지난 주말 아주 뜨겁게 달궜던 푸른 한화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한화가 아, 십구 년 만에 예, 두산과의 삼 연전을 모두 쓸어 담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오강이 보인다 이런 제목을 달고 이제 오늘 프로그램을 이어갈 텐데요. 이 푸른색 유니폼을 입고 승률이 거의 팔 할 가까이가 돼요.
네, 네.
거의 구 할에 가깝습니다, 지금.
신기하게 잘하는 시점부터 이 유니폼을 착용한 게 맞긴 해요.
예. 음.
유니폼 입고 너무 잘하니까.
그러니까 잘할 시점에 저 유니폼 착용했느냐 <laughs> 아니면 유니폼 착용했기 때문에 잘하느냐 그 문제인데 어쨌든 그, 어, 기분이 좋은
<laughs> 네. 네. 그쵸.
네.
지금 유니폼이 되고 있습니다.
네.
선수들은 저 유니폼이 그동안 유니폼보다는 좀 통기성도 있고 실용성이 있어서 뭐 굉장히 좋다고 반응도 좋은 것 같고 경기도 어쨌든 저 유니폼을 입고 지금 팔 할 가까이 하고 있기 때문에 아, 굉장한데 어, 제가 중계하다 보니까 그 기록이 있더라고요.
네. 음.
칠월 이십삼일 이후에 성적을 뽑아보니까 지금 전체 열 개 팀 중에 가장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팀이 한화예요. 예.
오.
그만큼 지금 한화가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면서 순위가 지금 오 위 케이티고요. 육 위, 칠 위 에스에스지와 한화가 게임차 없이 딱 붙어 있습니다.
네.
혹시 순위 있으면 좀 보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되면서 지금 사 위인 두산도 이제 안심할 수 없는 그런 분위기로 지금, 어, 흘러가고 있어요. 예, 보세요.
어, 네.
어, 사 위가 지금 두산인데 내리 삼 연패 당하면서 지금 두 게임 차까지 지금 오 위권에 쫓기고 있고 칠 위까지 지금 세 게임 안쪽에서 사 위부터 칠 위가 다닥다닥 붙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 네 팀, 네
아, 세 게임이네요.
음.
네.
팀이 예, 세 게임 차니까 어디로 갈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제.
야, 진짜 알 수 없네요. 특히 저 케이티, 에스에스지, 한화는 하루하루 다르게 이제 순위가 막 요동칠 가능성이 엄청 크네요.
음. 그럼요.
네.
특히 지금 후반기에 뭐 케이티야 어쨌든 항상 후반기에 강한 팀이기도 했는데 한화가 이렇게, 어, 좋은 모습을 보면서 상승세를 탈 거다라고 전망했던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은데요. 예.
네.
좀, 그쵸.
칠 연패만 당할 때, 예, 그, 저희도 방송을 했지만,
네.
그러니까요.
저도 사실은 그때는, 어, 그런 예상을 했었고,
음.
네.
어, 올해는 이제 쉽지가 않겠구나.
음.
음.
아마 다 그런 생각을 했었겠지만, 아, 정말 기적 같은 지금 스포츠를 하고 있습니다.
아, 맞아요. 김경문 감독이 부임한 다음에 올해 좀 내실을 다지고 내년부터가 이제 본격적인 본인의 시즌이니 그때부터 뭔가 퍼포먼스가 나지 않겠냐라는 생각들이 좀 많았는데 지금 올해 그냥 바로 오자마자 <laughs> 지금 가을 야구에 지금 도전하는 지금 모양새가 돼서 이게 진짜 달라졌다라는 느낌이 좀 들어요.
음. 네. 음. 진짜 예측이 좀 어렵지 않아요? 지금 사 위부터 칠 위까지는?
네.
네.
특히 지금 후반기에, 어, 지금 저 에스에스지와 두산이 좀 주춤합니다. 특히 이제 에스에스지 같은 경우는 지금 후반기 승률이 사 할 육 푼이 채 안 되고요. 음. 두산도 지금 한때 이 위를 도전을 했었는데, 어, 지금 너무 많이 이 위권까지 쳐졌고, 사실은 제가 지난 주말에는, 어, 금요일 경기 때 오프닝을 그 얘기를 했거든요. 두산은 그래도 이 위권 싸움을 하고 있다 지금.
아, 맞아요. 네.
근데 지금 내리 삼 연패를 당하면서 너무 멀어졌어요, 이 위권 싸움에서.
네.
네, 다섯 게임 차가 나게 됐고, 결국 이 구도가 만들어진 것은 이제 주말 삼 년 전에 이제
음.
한화.
스윕, 예, 삼 연 한화가 하면서, 아, 두산이 내려오고 이제 한화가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지금 만들어졌고요.
네.
네.
어, 말씀하셨듯이 어쨌든 후반기만 놓고 보더라도 어, 케이티가 이십일 승 십육 패로 오 할 육 분 팔 리의 에, 승률로 일 위고, 어, 한화가 이십 승 십육
음.
음.
패로 어, 지금 이제 오 할 오 푼 육 리로 치고 올라가면서, 예, 가장 이 후반기에서는 이 뜨거운 두 팀이 되고 있고, 물론 삼성도 좋지만, 아, 그러면서 오 강 싸움이 굉장히 재미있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네. 특히 이제 한화가 지난 주말에 두산에게 세 게임을 모두 다 이기면서 스윕을 했는데 이 스윕이 십구 년 만이에요. 이천오 년 유월 사일에서 유월 육일까지 당시 문동환, 정민철, 김해민.
아, 이제, 이제 심하다.
이야, 언제적, 언제적 사람들입니까?
이천오 년, 이천오 년은 너무 오래됐네요.
네.
이천오 년은 진짜 너무 오래된 이야기네요.
네.
그리고 십구 년 만에 어제, 그제 스윕이 된 거예요.
네. 네.
저 때가 이제 김인식 감독이 한화 감독
네. 맞아요.
네.
부임 이 년째였거든요.
그렇죠.
와.
어, 이천사 년에 가셨으니까. 그리고 김인식 감독이 한화 감독을 가면서 그 자리에 김경문 감독이, 지금 한화 감독인 김경문 감독이, 예, 두산 감독이었죠.
아, 그죠, 그죠. 두산.
두산 감독.
네, 두산.
예.
그러니까 김경문 감독이 그때 예, 삼 연패를 당했었죠.
네.
<laughs> 그런데 이번에 이제 한화 감독으로 가서, 어, 전
그렇죠. 두산을 혼내주셨죠.
네.
<laughs>
친정팀에 이제 삼 연승을 하는, 어, 십구 년 만에 이런 변화들이 생겼습니다.
음.
아니, 댓글에 군대 있을 때인데, 나 상병 때 수입했었네.
어.
다 군대에 계셨군요.
<laughs> 지금 그럼
네.
아.
거의 마흔 넘으셨겠는데?
왜냐면, 왜냐면 제가 나이를 추론할 수 있는 게 저도 군대에 있었거든요, 저 때.
예. 예.
네.
아, 저, 저 때?
네, 지금 저랑 약간 연배가 비슷하신 분이네요.
예. 아.
저기 성이름 정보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오승환 선수가 이천오 년 신인왕 먹은 해였습니다.
음. 맞아요. 예.
어.
류현진 선수는 데뷔도 하기 전, 그러니까 인천고 삼 학년 때고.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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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저 이천오 년에 저 문학에서, 지금 이제 이름 바뀌었습니다. 문학야구장에서 아시아 청소년 야구 선수권 대회 했거든요.
네.
그때 멤버가 류현진, 이재원, 김광현, 뭐 저 최주환 이런 친구들,
아, 맞아, 맞아. 맞네, 맞네요. 맞네요. 음.
네, 김,
음.
나승현, 예.
김광현 선수가 이제 이 학년이었죠.
예. 그렇죠.
아, 맞아.
네.
맞아요.
이 학년으로 뽑힌 거죠.
이 학년 중에는 거의 유일하게 뽑혔던 기억이 있고요.
네.
참 그 멤버들 팔십칠 년생입니다.
네.
예, 그 야구 참 잘했던. 야, 이천오 년이 그러던 해였네요.
네.
예.
월드컵 지나고 났을 때입니다.
네, 맞아요.
<laughs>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영원한 이글스님. 네.
어마어마한 인고의 시간.
아, 이천오 년에 김택연이 태어났다고.
네.
<laughs>
죄송합니다.
이천오 년에 김택연이 태어났다고.
그러네요.
죄송합니다.
너무 옛날 얘기를 하고 있네요.
네.
아, 그만큼 오래됐다는 이야기예요.
네.
특히 이제 삼 연전을 치르면서 뭐 와이스도 그렇고 류현진도 잘 던졌지만 이 이상규 선수의 눈물의 인터뷰 때문에 저도 참 많은 얘기를 들었고, 어, 팬들도 굉장히 좀 감동을 많이 하신 것 같더라고요.
아,
네.
예.
이 야구라는 게 참 스토리도 많고 우여곡절도 많은데, 아, 우리가 항상 그 슈퍼스타에만 이
음.
네.
집중을 하잖아요. 그리고 또 언론도 그렇고 팬들도 거기에 이제 스포트라이트를 비추게 되는데, 이상규 선수의 그 지난 세월이 묻어나는 그 눈물이었거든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 예, 스포츠가 주는 감동은 어, 잘하는 선수가 잘해서 또 감동을 어, 받기도 하지만
음.
네, 맞아.
이런 사연 많은 선수의 이 눈물 한 방울이 우리의 또 심금을 울리기도 합니다.
맞아요. 그럼요. 사실 그날 인터뷰에 <laughs>
음.
<laughs> 삼손을.
따라운, 에, 쌈손 우리 이상훈 위원의 그 눈물이 또 화제가 됐는데, 제가 이제 이상훈 위원 꽤 오랫동안 옆에서 봤잖아요.
네. <laughs> 네.
굉장히 감성적인 사람이, 이렇게 음악을 한다는 것 자체가 뭐 그런 감성이 없으면 불가능하겠지만, 어, 사실은 그 방송에 안 나간 상황에서도 울컥울컥 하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물론 이제 나이가 그런 <laughs> 나이가 되기도 했지만, 에, 근데 굉장히 감성적이시고, 특히 제가 느, 어, 그 느꼈던 건 이상규 선수가 엘지 굉장히 그 어려운 시기에 있었잖아요.
아, 맞아.
그때 담당 코치였기 때문에 그 마음을 너무나 잘 알아서 함께 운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아니, 그, 저, 그렇게 참 사연 많은, 어, 선수가, 어, 수훈 선수가 돼서 저희도 함께 그 마음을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음.
한화가 그러면 뭐 냉정하게 얘기해서 오 위권을 갈 수 있지, 오 강권을 갈 수 있을지 한번, 어, 좀 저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한화가 지금 남은 경기 수가 비교적 많은 편이에요.
네. 네.
지금 전체 남은 경기가 스물여섯 경기인데요. 남아있는 경기가 기아 세 게임, 삼성 두 게임, 엘지가 네 게임이고요. 두산, 케이티 한 경기씩, 에스에스지 두 게임. 가장 많은 경기를 남, 많은 경기 남겨놓고 있는 상대팀이 롯데입니다. 여덟 게임이 남아있어요.
네.
엔씨가 네 게임, 키움이 한 게임인데, 아, 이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부터, 어, 사직에서 지내는 삼 연전부터가 매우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 롯데 연전이 진짜 중요한 게 서로가 서로를 지금 밟고 딛고 올라가서 오 강에 붙어줘야 되는 팀들의 경기가 가장 많이 남았다는 게 진짜 피 터지는 경기가 롯데전에 나올 가능성이 높죠, 지금.
음. 그렇죠.
그러니까 롯데로서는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지난주에 일 승 사 패를 하면서 상승세가 한풀 꺾였는데, 이 한화를 잡으면 뭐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만 여기서 만약 밀린다면 어, 오 강이 사실은 힘들어지는 그런
네. 그렇죠. 음.
네.
상황이라 양팀 모두 정말 중요한 여덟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한화가 과연 이 게임이 많다는 게 과연 득이 될지 실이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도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상위권 팀인 지금 엘지랑 기아랑 경기도 조금 더 남아 있어서
음. 음. 그렇죠.
네.
좀 쉽진 않은 일정이기는 해요.
음.
그러니까 기아의 올해 삼 승 십 패거든요.
네.
맞아요.
한화가 어, 일방적으로 밀리고 있는데 남은 세 게임. 에, 그렇지만 이제 기아가 지금 내일이 부상으로
음.
음, 그렇죠.
이제 빠져 있는 상태고, 어, 팀 전력이 어떨지 그 부분이 조금 이제 변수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올해 보니까 엔씨에게도 좀 많이 밀렸더라고요.
네.
엔씨에게도 그렇고 특히 저는 뭐 말씀드린 대로 롯데와의 이번 삼 연전을 어떻게 끝내느냐에 음. 따라 나머지 경기도 뭐 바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만약 그 당시에 롯데가 어느 정도 서-, 순위가 떨어져 있거나 붙어 있으면 아마 굉장한 그 각축전이 될 것 같고,
음. 네.
네.
만약 순위가 좀 벌어져 있다면 되려 게임 많은 게 좀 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예.
롯데가 만약에 이제 포기 모드로 들어가면,
음. 그렇죠.
네.
어, 이제 거기서 어느 정도 좀, 어, 한화로서도, 어, 좀 나은 상황이 만들어질 수는 있는데, 또 뭐 엘지하고도 올해 육 승 육 패 호각세인데 이제
음. 네. 그러니까.
네.
이 네 게임이 남아 있거든요.
음.
음, 그렇지만 이제 이 또 엘지 킬러인 류현진 선수가
네.
어.
또 힘을 좀 내고 있기 때문에 한화에 어떻게 보면 정말 기적 같은 오 강 합류도 이제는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음. 음. 이 한화가 이렇게 그 뜨거운 가을 야구, 어, 후보가 되는 이 최근 분위기, 이게 뭐가 좀 달라진 거라고 느끼세요? 뭐 저희가 여러 차례 분석을 하기도
네.
네, 저는 이제 그 그저께 그 한명재 캐스터하고 지난 토요일에 에, 이렇게 뭐 또 더그아웃에서 가서 김경문 감독도 만나고 뭐 양상문 코치도 만나고 했지만, 그때 김경문 감독한테 제가 그 말씀을 드렸어요.
했지만. 예. 네. 네. 음. 네. 음. 네.
아, 이제 한화가 정말 게임다운 게임을 하고 있어서 항상 보고 있으면 기대감이 된다, 이제 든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더니 김경문 감독 말씀이 음.
음. 네. 그렇죠.
아직 멀었어.
네.
그 말씀하셔서
음.
<laughs> 맞아요.
저는 아, 그렇게 보세요. 아우, 저 이제 저희들 힘이 좀 납니다. 뭐 이런 쪽으로 조금 이제 약간 그런 반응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아, 그래서 김경문 감독의 눈높이는 어떻게 보면 이
네.
음.
오 강이 아니라 더 높은 고지,
네. 음.
음.
우승을 반드시 가야 되는 팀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그 목표 지점이 있지 않을까.
네.
네.
물론 눈앞에는 지금 오 강 싸움이지만 그게 이제 이 인상적이었고, 어쨌든 지금 그 한화 경기를 보면 어, 최연성 선수가 이를 악물고
그렇죠.
어.
<laughs> 맞아요.
달리고, 그리고 황영묵 선수가 유니폼 가장 더러운
맞아요.
음.
네.
선수가 되고, 이런 부분들, 절실함, 절박함, 한화 경기를 보면 그런 부분들이 보이니까 한화 팬들이 더 미치지 않나
맞아요. 음. 그렇죠.
네.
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안치홍 선수가 부상당하고 지금 빠지는 상황에도 가면서 문자 감독님 죄송합니다.
네.
갔다 오, 어, 갔다 와라.
네. 네.
너 올 때까지 잘 버티고 있을 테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팀의 분위기를 잘 대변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삼 연전을 사실은, 어, 한화가 쉽게 이긴 게 아니에요. 뭐 아시는 대로 김서현 선수가 계속, 예, 고비가 있었고, 뭐 마지막 류현진 선수 나오는 날도 박상원이 또 잘 막았고, 그러면서 뭐 수비 실책도 있고 불펜이 불안한 모습도 있는데, 그런데도 이제 팀이 이겨 나가면서 우리 이재국 기자 얘기했던 대로 팀이 돼가는 듯한, 그 팀이 한 팀이 돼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 네. 약간 고비가 왔었어요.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지고 있어도 질 것 같지 않은 팀.
예. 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기고 있지만 이제는 뒤집히지 않을 것
그렇죠.
지켜내는 팀.
같은 팀.
네,
그렇죠.
어, 그게 이제 불펜이 안정이 되면서 어, 팀이 만들어지고 있는, 그, 그래서 이제 선수들도 자신감을 가지고 있고,
지켜내는 팀. 네.
맞아요.
어, 연승을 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자, 이 일단 한화의 이 후반 강세. 그러니까 사실 뭐 다른 팀들이 지금 불펜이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데 한화는 조금 이제 구색을 갖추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김서현 선수가 약간 부진하긴 했지만 지난 그 두산전에 한번 볼 많이 던지고 했지만 그래도 확실히 전반기에 비해서는 전체적인 불펜진들이 조금 안정은 좀 돼 있는 게 맞아요.
음.
네. 그, 그러니까 이 우리가 포텐셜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뭐 잠재력이 이제는 터지기 시작을
네.
음.
했고, 물론 아직은 완벽한 선수는 아니지만 이 선수의 성장이 어디까지 갈지 정말 기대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이제 젊은 선수들이 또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어, 한화의 이, 이 마운드가 굳건해진다면
음. 음.
네.
뭐, 이, 그 전에 우리가 보지 못했던 그런 한화 야구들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정말 이번 여름을 굉장히 뜨겁게 달구고 있는 한화 이글스의 비상입니다.
음.
과연 오 강을 합류할지 여부는 계속해서 경기를 좀 지켜보시고, 특히 오늘부터 진행되는 에, 롯데와의 사직 삼 연전, 아, 아마 치열한 접전이 될 것이, 아, 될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네.
그 경기부터 한번 관심 갖고 지켜보도록 하죠.